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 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복음에만, 복음에만, 복음에는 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랬어요. 여러분, 구약에는 하나님의 의가 안 나타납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도 아, 구약 이전의 시대에 아브라함이었던가 구약 시대에 모세라든가 다윗 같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때 당시에 이미 복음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영적인 수준에까지 올라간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래요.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자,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 그 다음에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에까지 이르게 되시길 바랍니다. 뭐 내가 가진 믿음 가지고선 주님 앞에 아무 의미도 없어요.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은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타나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포칼립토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타나다. 나타나는 거죠. 복음에만 하나님의 그 믿음의 의, 믿음의 의가 나타나고 있다. 복음에만 그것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Reveal, 나타나는 거죠. 예? 계시처럼 이렇게 다 복음의 reveal, revelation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계시록을 revelation 하는 것이 나타난다. 복음에만 그게 나타나는 거예요. 복음에만. 그래서 우리가 자꾸 구약을 볼 땐 제가 아까도 잠깐 뭘 말씀드렸잖아요. 구약에만 자꾸 몰면 안 된다. 그 수군이 벗겨지게끔 자꾸 돌아오는 여러분 되세요. 오늘까지도, 오늘까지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겠습니다. Reveal. 그 다음에 to uncover가 되겠습니다.
덮어쓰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To uncover. 덮어쓰지 않았다는 거죠. 예? 덮어쓰지 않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나타날 수 있다. 이 복음에만 이게 그렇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아포라고 하는 from이 돼서 어, 그 다음에 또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칼립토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커버, 덮어서지 않은 것으로부터, 덮어, 덮어쓴 것으로부터 해가지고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는 하이드가 되겠습니다. 숨겨진 것으로부터 드러난다는 거죠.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숨겨져 있어요. 사실은 복음에는 이게 숨겨져 있기 때문에 자꾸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자꾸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이루고 이루고 해. 그냥 가만히 있는데 복음을, 그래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신약을 쉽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건 엄청 어려운 겁니다. 구약이 오히려 쉬워요. 되게 쉽습니다. 이거는 뭐 이야기체니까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신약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알아가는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스틸이 되겠습니다. 스틸. 몰래 가져온 거예요. 몰래 가져와 가지고 그 다음에 하이드, 숨겨둔 거예요. 숨겨둔 거. 몰래 가져온 상태에서 숨겨두고 그 다음에 킵 시크릿, 비밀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에는 지금 비밀이 쫙 깔려 있어요. 킵 시크릿. 응? 쫙 깔려 있는 거예요. 깔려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몰라요. 몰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나타나 있는 숨겨진 이 비밀, 하이드 또는 keep secret, secretly hidden, 숨겨진 비밀이라는 거죠. 숨겨진 비밀. 이걸 우리가 계속해서 알아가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책을 막 그냥 일주일 만에 통독을 했는데 내가 다 알 수 있다? 그런 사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 혹시 있으면 나오라 그러세요. 그 사람은 하나님보다 더 뛰어난 사람입니다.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이 킵 시크릿, 비밀이 간직돼 있으니까 이걸 우리가 끊임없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Conceal, 감추다. 감추어져 있는 거예요. 감추어진 것으로부터 나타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감추어진 것으로부터 나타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으로, 으로, 그죠? 에크라는 말을 제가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from, 그 다음에 out of 또는 away from.
믿음으로부터 전부 다 믿음으로 나와서 계속해서 믿음으로 나오는 거죠. 나오는 거죠. 믿음 때문에 because. 그죠? 믿음의 결과로 as a result of가 되겠습니다. 예? 믿음의 결과로. 우리가 믿음의 결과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거죠. 그게 에이스가 되겠습니다. 에이스. 이건 뭐냐? To입니다. To. To. 자, to. From에서 to로 가는 여러분 되세요? 시작을 했다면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unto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뭐 때까지, 때까지. 하나님 나라 올 때까지 여러분 계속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거 해야 돼요. 그 다음에 into가 되겠습니다. 뭐 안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믿, 복음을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서 그 안에까지, 하나님 나라 안에까지 들어가는 여러분 되세요. 그게 바로 복음이다. 복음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구약은 그렇게 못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거죠. 자, 마지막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